아, 섹시 댄스 보여달라고요? 섹시 댄스? 섹시 댄스? 바나나, 죄송해요. She took me back to East Atlanta. 어. 만분 넘으셨어. 와, 만분 넘으셨어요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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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분 넘으셨어요. 울 거야. 오, 저 요구르트 흘렸어요. 잠시만요. <laughs> 요, 요구르트 흘렸는데? <laughs> 잠시만요. 어머, 네, 하트. 언, 아이고, 요구르트 흘렸어요. <laughs> 저 웃는 거 너무 예쁘다고 감사해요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<laughs> 아, 이거. 알았어요. 윙크 때문에 사랑에 빠지신다고요? 오케이. 윙크, 윙크, 어, 같이 감기네. 가, 가끔 피곤하면 오작동 하거든요. 윙크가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. 괜찮아요. 저 들으면 가장 힘나는 말. 잘하고 있어. 난 잘하고 있어가 힘.
걱정 안 해도 돼. 잘하고 있어. 지금처럼만 해.